안녕하세요, 부흥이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승리의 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오월 구일 러시아 승리의 날의 전야 모습인데요. 승리의 날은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이면서도 최악의 전쟁이었던 대조국 전쟁에서 승리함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대조국 전쟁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이 차 세계대전이고요. 아마 역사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은 이상하게 여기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서양 국가에서는 승전일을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팔일로 여기는데요. 독일 베를린에서 항복협상이 이루어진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팔일 십일 시 사십삼 분이 러시아 모스크바에서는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구일 공공 시 사십삼 분이었기 때문에 딱 하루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러시아를 포함한 구소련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오월 구일을 승리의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당시 소련은 제이 차 세계대전 참전국 중에서 가장 피해가 큰 나라로 꼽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사상자를 낳은 전쟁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사망자 약 오천만 명 중에 이천구백만 명이 소련의 군사와 민간인이었다고 하니 분명 기쁜 날이지만 마냥 기쁠 수는 없는 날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꺼지지 않는 불입니다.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춘 도시들은 대조국전쟁의 희생자를 기리는 공원과 지금 보고 계시는 꺼지지 않는 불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 군인이 이 꺼지지 않는 불을 지키는 경우도 있지만 군사학교 학생들이 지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승리의 날은 러시아 여러 국경일 중에서도 가장 크고 중요한 날이고요. 러시아 열병식이라고 하면 바로 이날의 열병식을 말하는 겁니다. 작년 그 코로나 창궐이 한창일 때도 승리의 날 열병식은 연기만 되었을 뿐 진행되었었고요. 올해 칠십육 주년 승리의 날에는 모스크바에서 열병식으로만 일만 이천여 명의 군인이 동원되었습니다. 전국이 아니고 모스크바에서만 일만 이천 명입니다. 승리의 날 열병식에는 군인뿐만 아니라 수많은 탱크와 미사일, 헬기, 전투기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모스크바뿐만 아니라 러시아 주요 도시에서 열병식을 진행하고요. 노보시비르스크에서도 이 영상 촬영일 다음 날에 열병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처음엔 각 도시에서 워낙 크게 승리의 날 행사가 벌어지기 때문에 매년 이럴까 생각했었는데요. 정말 매년 어마어마한 규모로 승리의 날 행사가 진행됩니다.
이 전쟁의 결과가 달랐다면 지금의 러시아가 있을 수 없다고 여길 정도로 이 전쟁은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반드시 이겨야 하는 전쟁이었습니다. 승리의 날을 과거의 영광에 안주한다는 비판의 시선으로 보는 시각도 있지만 대조국 전쟁의 승리는 러시아에서 가장 크게 자부심을 느끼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사람들이 희생당한 조상의 영정을 들고 걷는 행렬입니다. 만약 조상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의 후손, 그리고 지금의 러시아는 있을 수 있었을까요? 희생당한 조상의 영정을 들고 걷는 행렬을 보면 러시아가 국가 유공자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장면을 보세요. 이 중에 대조국 전쟁을 겪었던 사람은 없습니다. 이들의 먼 조상들이 겪었던 전쟁을 이 꺼지지 않는 불로 함께 느끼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러시아의 자부심 뒤에는 조상들의 희생이 뒷받침되어 있습니다. 나라를 지킨 대조국 전쟁의 승리를 기뻐하는 이 땅을 보면서 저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승리가 떠올랐습니다. 무덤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리를 모든 사람들이 기뻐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내에서 종교가 여러 소수민족의 정체성으로 굳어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리를 모두 함께 기뻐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독교가 아닌 소수민족 사람이 개종을 한다는 것은 삶의 기초가 흔들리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련을 경험한 사람들 중에서는 무신론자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 속에 방법이 쉽지 않아 보이지만 결국은 예수님만이 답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러시아의 부활절은 오월 이일이었습니다. 부활절을 교회 청년들과 함께 보내며 이 기쁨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함께 기뻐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번 승리의 날을 보니 제 마음속에 여러 기도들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접경된 돈바스 지역은 전쟁 중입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군과 친러 반군이 이 지역의 독립을 두고 전쟁 중인데요. 평화의 왕이신 주님께서 이 땅을 치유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이 갈등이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특별히 인도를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인도가 코로나로 인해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언론을 통해 들었습니다. 하루에 사십만 명의 확진자가 나온다 들었는데 나흘이면 노보시비르스크 인구가 됩니다. 코로나를 위한 여러 미신적 종교 행위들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온라인에서는 강도 높은 비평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사실 내가 아니니까 편하게 비평하는 거지 이들은 자신들의 방법으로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복음에 빚진 자는 이런 상황에서 이들을 위해 더욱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가슴 아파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인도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셋째, 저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세대가 모두 모여 있으면 더 풍성한 삶과 묵상들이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저희 교회는 청년들이 대부분인 젊은 교회입니다. 한창 꿈으로 가득한 시기이기도 하지만 진로의 문제, 학업 또는 직장의 문제, 재정적인 어려움 등 청년들의 현실이 다 그렇잖아요. 그 시기에 복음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회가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을 더 기대하고 알아갈 수 있기를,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강한 주의 청년들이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기화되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불편함을 감수하고 견뎌내고 있는 줄 압니다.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안정적이지 않은 시간이 계속해서 길어지다 보니 이젠 점점 지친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제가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저 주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광야는 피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지나가야 하는 것이겠지요. 이제껏 제가 이 땅에 살아온 것도 주님의 은혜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광야에 서서 견디고 버티며 주님의 도를 온전히 배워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저의 방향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참 많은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승리의 날, 부활절, 그리고 여러 기도 제목들을 나눴는데요. 긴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예수님 부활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바라며 이상 부흥이었습니다.
Десятый мать, десантный батальон. Лишь только бой угас, звучит другой приказ, и почтальон.